5월 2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복 있는 사람이 되도록 힘쓰는 부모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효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입니다. 효를 다하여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70세 이상 어르신들께는 교회에서 작은 선물을 드립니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 삼겹줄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각 기관별로 기도 지파가 세워지고 지파장을 중심으로 중보기도 사역을 통해 나라와 교회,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 사역을 강화합니다. 각 지파에 소속된 중보기도 사역자들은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눠드리면 6개월 동안 중보기도 사역을 하시고 교회 중보기도 지파 톡에 매일 했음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코로나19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코로나19에 대한 교회의 방침을 알려드립니다. 정부의 방침으로 각 예배마다 60명 정도의 인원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1부, 2부, 3부로 나뉘어서 실시합니다. 잘 선택하셔서 되도록 대면 예배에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영상 예배는 주일 오전 11시, 오후 1시 30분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바른 자세로 꼭 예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2부 예배 후에 나눠드리는 김밥을 카페에서 드시는 분들은 거리 두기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봉헌 안내입니다. 계좌번호는 자막과 주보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4기 온라인 성경 통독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마른 뼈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살리는 것은 말씀뿐입니다. 전교인들은 성경 통독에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김태건 장로님과 임선미 권사님께서 고 임병수 장로님의 기일을 기념하여 성도님들에게 떡을 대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끝고지는 고 임병수 장로님의 기일을 기념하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헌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